아, 이제 다르게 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고요. 그리고 김차인 같은 경우에 내면적인 부분이 이 시나리오에 많이 이제 보여져 있기 때문에 근데 김차인 검사로서의 그 욕망에 대한 그 사람으로서 그 내면적인 걸 많이 표현하려고 했고요. 근데 같은 검사라 이게 참 이게 맨 처음에 선택하기 힘들었었는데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 김성수 감독님은 십 년 전에 제가 연극을 그만두고 영화에 그러니까 원샷, 투샷이 원샷을 한 번 찍는 거고 투, 투샷은 두 번 찍는 걸로 <laughs> 알고 있고, 예, 예.
한 명, 두 명이 아닌 예.
그리고 바스트 샷은 이 가슴 위주로 해서 이렇게 찍는 그런 느낌. 아, 역, 예, 예.
흉부 쪽으로 찍는 촬영이었다. 예.
그렇게 찍는 뭐 그런 이 영화를 처음 했을 때 그런 느낌이었을 때 단, 첫 단편을 했는데 미장센 영화제에 나와서 이렇게 뒤풀이 자리에 있었을 때 감독님이 이렇게 오시더니 그 단편 영화에 출연하는 분 아니시냐고. 어, 예, 맞다고. 근데 저도 김성수 감독님이 누군지 몰랐거든요. 근데 이제 빈틈 만든 김성수라고. 아, 그래 벌떡 일어나고 인사드리고 연락처를 이제 주시면서 다 나중에 같이 작품 했으면 좋겠다라고 십 년 전에 그 저 기억이 나거든요. 그래서 너무나 저에게는 이제 영, 영화 연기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신 첫 선생님이시고 감독님이시고 그래갖고 제 마음속에 항상 은희처럼 있으셨어요.
아, 고마운 마음이
예, 예, 예. 그래서 같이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제가 이, 이 검사 역할 또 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이게 막 너무나 시나리오도 좋고 이렇게 좋은 배우들이 있는데.
계속 안 하신다 그랬어요.
처음에
네.
예, 예.
아니 십 년 전 고마움을 안고 계속 고사를 하셨군요.
아니 근데 그 그래서 계속 부탁을 했어요.
예.
왜냐면 그 계속 이런 역할만 들어온다고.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의 곽도원 씨가 이제 이렇게 잘 된 거가 그 두 편의 역할인데 그 두 편의 역할이랑 너무 비슷하다고.
맞아요.
그래서 그 그래서 계속 근데 도원 씨 아니면 해줄 사람이 없다고 계속 부탁을 했어요. 그래서 뭐 십 년 전에 내가 그랬지 않냐 막 그런 것도 막 예, 그래서 이렇게 약간 예, 예.
얘기하시면서
그리고 그리고 저 한재덕 대표하고 친하시거든요. 그래서 한 대표님한테 매일 제가 매일매일 매달렸어요.
아,
꼭 좀 도원 씨 설득 좀 해달라고.
이 역할은 곽도원 씨다.
예. 그래서 도원 씨가 하겠다고 전화가 왔은 날, 그날 그 도원 씨는 없었지만 나머지 사람들 다 모여서 술 먹었어요.
예.
그날 제가 아마 요 몇 년 사이에 제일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냥 그 우리 한 대표 방에 있는 술병을 다 비웠습니다. 너무 좋아서. 예. 그래서 고마워요, 되게.
아, 어, 제가 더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많이 이제 변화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, 정말 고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아, 지금 뭐 진심이 배우로서의 고민이 크셨을 것 같아요.
예, 예.
유독 검사, 경찰 이런 역할을 많이 맡으시다 보니까. 근데 이번에는 확실히 다를 거다라는 느낌이 들고 정만식 씨.
예.
예.
아.